10시 30분부터 해가지고 10시, 11, 12, 2, 4시간 걸렸네. 4시간에서 큐브 재료를 230개, 230개? 아, 219개다. 아, 여기 있어가지고. 손목부터 해보죠. 손목이 그냥 좀 만만한 편이니까. <laughs> 눈물찍? <laughs> 잘 보일라나? 이렇게 하면? 4시간 동안 이제 큐브 해가지고 이 사람 하나 그래도 하나 건졌으면 됐지 뭘. 건졌으면 됐지. 자, 가볼게요. 아니, 40번. 뜨겠지? 뭐 한 개는 뜨겠지. <laughs> 안 뜨면 진짜 캐사간다 진짜. 안 뜨면 캐사간다. 손목부터. 뜨겠지. 40번이면. 첫 번째, 214개 할 수 있고요. 일단 고대 아니고 경건한 마음으로 해야 해. 역시 고대. 첫 번만. 아이씨. 야, 이거 손목을 좀 빨리 떠줬으면 좋겠는데, 인간적으로. 이런. 야, 안 돼! 하나님 아버지. 안 돼! <laughs> 안 돼! 왜 안 뜨지? 한 6번, 아, 뭐 이런 게 고대 떠야 하는데. 물리 저항 달려있고, 소피 돌려가지고 완성되는. 아이씨. 아이씨, 이거 왜 이래? 지금 10번 다 돼가 싶은데. 아이씨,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씨. 미치겠다. <laughs> 야, 이러지 마.
뭐야, 손목도 고대가 안 떠, 이거? 벌써 10번 했는데? 12번 했는데? 아, 뭐야! <laughs> 극각 4.5는 뭐야, 이거? 아, 씨. 아, 진짜, 씨. 아, 극각 5.5만 돼도 쓰는데. 아, 이거 진짜, 씨. 아, 이런 게 고대 떠주지. 극각 6에 깔끔하게 소피 붙일 수, 어이, 뭐야, 뭐야, 뭐야. 큰일 날 뻔했다. 뭐, 이제 20번 돌렸다. 와, 진짜 짜증나네. 아. 아, 일단 무기 돌리자. 안 되겠다. 손목을 일단 좀 쉬고. <laughs> 야, 뭐 이거 어디다 써, 이거? 일단 2시간 날아갔어요. 예, 시간 2시간 날아갔고, 2시간 30분이 날아갔어요, 지금. 99번. 아, 제발, 제발. 하느님 아버지. 산신령이요. 아, 제발. 이제 3시간치가 날아갔고. 네, 군주님 오셨어요?
자, 3시간치 날아갔고. 야, 겁나 안 뜨네. <laughs> 아씨. 아, 홈은 잘 고대 안 땡기나? 응. 또 홈이야. 아, 씨. 3시간 날아갔는데? 와, 고대 진짜 안 뜬다. 미치겠다. <laughs> 이제 6번 남았는데? 와! 야, 놀래라, 씨. <laughs> 디리링. 와! 와, 진짜 미치겠네, 이거 진짜. 이거 뭐 아예 안 떠, 이거. 이제 3번 남았네. 예. 마지막 2번. 마지막 한 번 이제 뜰 거야. 응. <laughs> <laughs> 우리 왜 했을까? 큐브런. 황금 같은 시간 4시간. 나의 아리따운 4시간은 하늘나라로. 우리 왜 했을까? 응. 우리 왜 했을까? 응. 왜 했을까? 우리 황금 같은 4시간. 뭐야, 난 하나도 안 떴네. 아니, 큐브 재료 200개 정도 박으면 쓸만한 거 한 개는 건지는데. 와, 진짜 심하다. 와, 멘탈 찌그러지겠다. 와. 이건 내가 볼 때 저주캐가 맞을 거야. 예. 나 계속 할 테니까. 이게 저주캐가 당연할 거야. 보석 개수 지정해가지고, 예. 장비 다 들고 왔지? 카나인 상관없잖아. 영웅 삭제다, 니는, 씨. 아, 남캐로 해야 된다. 역캐로 해서 그럴 거야, 내 생각에. 부두 남캐로 할 거야. 초대전. 하, 씨, 진짜 욕 티 나오네, 진짜. 와. 아니, 막 난 지존급 이런 거 바란 것도 아니고, 예. 지존급 이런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쓸만한 템, 칼대 바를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템 정도만 원했는데, 뭐, 고대 한 번도 안 뜨던데, <laughs> 무기.
새로운
야, 20번 정도 재련했지 싶은데 그중에 뭐 한 번도 안 뜨는데. <laughs> 이게 가능해? 아니 이게 진짜 가능해? 아니 이게 진짜 가능한가? 아 맞다, 이거 안 되지. 일단 만렙 찍고 보자.
혼령들이 내게
일단 캐릭터 삭제. 응.
내 길이 열렸다. 내게 축복이 넘쳐난다. 내 힘이 더 커졌다. 내게 축복이
와, 4시간 동안 렙업을 했으면 야, 20렙은 했지 싶은데.
내 길이 열렸다. 내 영혼이 성장했다. 더 큰 힘이 생겼어. 내 힘이
와, 진짜 할 말이 없다. 와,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
열렸다. 혼령들이 내게 혼령들이 축복을 내리.
살려줘. 오예, 살았다.
내 힘이 더 커졌다.
이게 가능해? 아, 진짜 뭐 한 개도 안 뜨냐, 어떻게 된 게?
혼령들이 축복을 내리리.
역시 난 그 뭐지?
내 길이 열렸다.
역해를 캐릭을 역해를 해가지고 벌 받은 것 같아.
내 길이 열렸다.
그냥 아무리 봐도. 응. 저렇게 안 뜰 리가 없거든.
내 영혼이 성장했다.
난캐를 안 해가지고 내가 볼 땐 벌 받았어. 응. 그렇게 믿고 싶다.
내 길이 열렸다.
야, 물렁이 자식이 왜 죽냐?
더 큰 힘이 생겼어.
응. 아마 맞을 거야. 응. 왜 내가 역해를 했을까?
내게 축복이 넘쳐난다.
응. 여자를 멀리 하라는 게 우리 엄마의 말씀이었는데, 응. 역시 역해를 하면 안 되는데.
내 힘이 더 커졌다.
여자를 멀리 왜 나한테 또 보스까? 님 이거
시간이 더 있어야.
제작에서 안 뜨면 내일 또 할게요. 예. 도저히 뭐 이템으로 도대체 대균 뭐지 돌아봐야 딜도 안 나오고 씨. 자, 죽숨 1400개? 아, 뭐 이래 많아 이거. 아, 이거 일형 필요 없구나. 일단 갬블부터.
가방이
일단은 경건한 마음으로 죽순 1400개? 1491개. 마부까지 해야 하니까 1490개 다 쓰긴 좀 그렇고. 보자. 의식용칼 20개. 경건한 마음으로 뜰 거야. 재료는 안 뜨면 제작으로 뜨겠지. 1490개. 많아주마. 뭐 많아주마 왜 또 이렇게? 수학도 제발 고대. 아씨. 첫 술에 배부를 리는 없으니까. 야, 뭐 느낌 좋은데? 고대? 아니네. 이런. 오케이. 20개 중에 근데 한 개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두 개 떴다는 거는 괜찮은 편. 물론 그게 그대로 나온다는 이제 보장은 없으니까. 근데 와, 눈 진짜 많이 내리더라, 밖에. 눈 진짜 많이 내려요, 여러분들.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보세요. 예, 눈 온다. 수학도, 3개째. 아, 뭐야. 아, 공속이 피해까지 붙었는데, 아.
우회 찹측기. 이거 너프 먹어가지고 이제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돼. 그래도 뭐 옵션 좋은 거나 있으면 놔둬 봐야지. 나도 던져야지. 아, 이거 아니다. 20개 중에 수확도 3개면 괜찮다, 확률. 원래 이렇게 이 정도는 안 뜨는데. 하나님 아버지, 제발 저를 디아블로 삭제시키도록 하지 마십시오. 제발. 부의 찹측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이거 아닌데.
그냥 익수목을 제작할 걸 그랬나? <laughs> 익수목은 이제 가지수가 몇 개 없어가지고 띄우기 좀 쉬운 편이라 가지고. 템이 바뀐 게 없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템이 바뀐 게 없을까? 죽숨은 16개? 일형은 아직까지 좀 더 할 수 있는 일형 개수는 되네. 이건 뭐야?
아즈카란트? 아즈카란트도 드랍률 그 뭐지? 상위 1, 거의 상위 1%예요. 응. 아즈카란트도 진짜 안 나와요. 야, 진지하게 진짜 디아 삭제할까? 아, 속도 없네. 네, 재부여 210번. 아, 맞아요. 예. 와, 진짜 겁나게 안 뜨네. 아, 내 죽숨.